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 세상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세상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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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가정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온 교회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쉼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새로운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 죽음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기쁨의 부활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가 가득하게 해주세요.
또한 부활의 증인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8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쁨의 50일이라고 들어보았나요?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부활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절기예요. 부활주일부터 성령 강림주일까지 50일의 기간을 기쁨의 50일이라고 부른답니다. 이 절기는 교회가 시작된 이후 3세기 동안 지키던 유일한 절기예요. 우리에게 익숙한 사순절이나 대림절보다 더 오래된 절기랍니다. 초대교회는 금식도 하지 않고 모든 예배에서 무릎 꿇는 일도 금지할 만큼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했어요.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에게 주어진 부활의 소망과 기쁨을 마음껏 누렸죠. 우리는 지금 기쁨의 50일을 보내고 있어요. 우리 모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즐거움을 누릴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이 기쁨을 전하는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했어요. 부활의 기쁨도 누리지 못했죠. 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우리 함께 말씀을 들어봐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어요. 마리아는 이 기쁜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그들은 믿지 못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잡아간 유대인들이 자신들도 잡아갈까 두려워 함께 모여 문을 단단히 걸어놓았어요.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인사하시고 그들에게 못에 찔린 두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제자들은 무척 기뻐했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그 자리에 없었던 제자가 한 명 있었으니 바로 도마예요. 성경을 보면 도마는 자신이 이해하지 못한 것에 대해 분명하게 확인하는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우리를 만나러 오셨다고 말해주어도 믿지 않았어요. 나는 내 눈으로 예수님 손에 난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손을 넣어봐야 믿겠어. 또 창에 찔린 예수님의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기 전까지는 절대로 믿을 수 없어. 라고 말이에요. 그로부터 8일이 지났어요. 그날도 제자들은 함께 모여 있었어요. 이번에는 도마도 함께였죠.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이 있는 집으로 들어오셨어요. 문이 단단히 잠겨 있었는데도 말이에요. 이번에도 예수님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인사하셨어요. 그리고 도마를 향해 말씀하셨죠. 도마야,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이에요. 도마는 깜짝 놀랐을 거예요. 돌아가신 줄로만 알았던 예수님이 자신의 앞에 떡하니 서 계실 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에게 했던 말을 모두 알고 계셨으니 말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도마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 아니 예수님의 상처를 만져보기 전까지는 절대 믿지 못하겠다던 도마에게 큰 변화가 일어났어요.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에 난 상처를 자신의 손으로 직접 만져보는 대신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예수님께 드렸던 거예요. 도마는 예수님을 본 순간 그분에게 압도되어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며 예수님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죽음을 이기신 영원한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어요. 도마는 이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어요. 예수님은 도마에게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그 자리에 있던 제자들과 당시 그 자리에 있지 않았던 사람들 모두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당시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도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훨씬 많았어요. 또한 이 말씀은 오늘 우리를 향해 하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예수님을 직접 만나보지 못한 사람을 격려하기 위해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있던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격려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게 되었어요. 훗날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직접 보지 못하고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본 일이 없으면서도 사랑하며 지금 그를 보지 못하면서도 믿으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즐거움과 영광을 누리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말한 즐거움과 영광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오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직접 만난 적도 없을 뿐더러 예수님의 부활을 과학적으로 증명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어요. 또 베드로가 말한 즐거움과 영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지요.
어른들이 부르는 찬송 중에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늘 걸으며 라는 가사가 있어요. 이 가사처럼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보지 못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어요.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과 멀어진 사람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느낄 수 있죠. 또 성경에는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 하신 일들도 기록되어 있어요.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여자와 어린아이처럼 연약한 사람들과 함께 하신 것뿐 아니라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야기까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 즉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약속의 사실도 알 수 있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기쁨의 50일을 보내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기쁨의 50일을 진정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보낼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고 전하는 거예요. 만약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믿기만 했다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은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이 기쁜 소식을 전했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어요. 여러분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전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랄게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더욱 커다란 부활의 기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의심했던 도마와 같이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만을 좇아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에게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을 주셔서 마음의 모든 의심을 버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날마다 예수님께서 주신 부활의 생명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